바람결에 한톨 김중렬 시 n 낭송. 바람, 바람, 바람아, 이 겨울엔 어디 있더냐. 하얀 눈이 숨어간 그 어둠에 함께 있더라냐. 마냥 묻고 싶어라. 바람, 바람, 바람아, 그리 불던 바람아, 어디에 있더냐. 보고픈 마음 실려 보낸 님의 마음 어디 품고 있더냐. 물어볼까 하련만 듣고 있더냐. 바람결에 날아간 사연들 숨겨 지려 들뜬 이 내 마음에 숨바꼭질 꼭꼭 숨어갈래 해볼래. 감사합니다.